안녕하세요. 워커비의 글읽기입니다. 이번 글읽기 시간에 다뤄볼 기사는 비즈한국의 공시족 울상 공단기 프리패스 때문이라는 김상훈 기자님의 기사입니다. 우리 영단기, 공단기, 자단기, 경단기, 군단기, 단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 에스티유니타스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교육업체입니다. 이천십 년에 설립되었고요. 팔 년 만에 국내 대표 교육기업으로 성장했죠. 입시로는 공단기, 영단기, 스카이에듀 등이 있고요. 뭐 직무 및 창업교육으로는 스콜레, 유아 초등교육으로는 키즈스콜레가 있고요. 이외에도 뭐 칠십여 개 브랜드, 앞서 말씀드렸던 경단기, 군단기 이런 것까지 포함하면 칠십, 칠십여 개 브랜드가 된다고 합니다. 유아부터 성인까지 평생 교육의 플랫폼을 구축한 셈이죠. 그래도 이 중에 가장 잘 나가는 건 영단기랑 공단기입니다. 일정 정액의 강의료로 일 년간 관련 분야의 전 강좌를 모두 들을 수 있는 프리패스 상품을 국내 최초로 선보이면서 뭐 가격 혁명을 주도했다고 하죠. 그런데 프리패스에 대한 불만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년 전 육십만 원대였던 프리패스 가격이 지난해엔 칠십구만 원이더니 올해는 백구만 원이 되었다고 불만을 토로합니다. 아니 그런데 시장에서 반발이 없는 겁니까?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공단기가 초반에 저렴한 가격으로 수험생들한테 어필합니다. 그 전에 공단기가 과목별 스타 강사들을 모두 영입해요. 한 번에 다 영입을 하고 초반에 저렴한 거-, 가격으로 수험생들에게 어필을 했고 시장을 완전히 장악한 겁니다. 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혹은 수능 공, 대학 입시를 공부하신, 공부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타 강사가 이동하면 모두 다 그쪽으로 수험생들은 바로 그 회사로 이동해서 결제하게 됩니다. 입시업계에서는 스타 강사가 곧 매출이거든요. 스타 강사의 의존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일 타 강사를 데려와서 싼 값에 서비스 공급해놓고 시장을 장악한 뒤 가격을 올리게 되면 시장의 주요 소비자들인 학생들은 달리 선택지가 없게 됩니다. 여기 일 타 강사가 다 모여있거든요. 어딜 갑니까? 그러니 이 년 만에 상품의 가격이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도 저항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플랫폼 비즈니스를 한다는 회사들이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혜택으로 소비자들을 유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시장을 모두 차지했을 땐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영업이익을 보전하기 위해서 재화 서비스의 가격을 올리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이는 아마존이 시장을 독점하고 거대 시장에서 수익을 보전해왔던 그런 방식과 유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쿠팡이 언젠가 유통업계를 지배하게 되면 이와 같이 다 먹었을 때 시장 독과점 지배자의 이익을 누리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요. 살짝은 불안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공시족을 울리는 프리패스라는 주제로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